21년 한 사람이 연예대상을 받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? 단순히 한 해의 성과를 넘어 그 이상의 무게를 지니는 일일지도 모릅니다. 매년 연말 시상식 시즌이 되면 연예대상의 주인공에 대한 관심이 뜨겁게 달아오릅니다. 그리고 유독 한 사람에게 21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연예대상이 문제되지 않는 듯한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다양한 질문을 던집니다. 수상의 역사, 그 이면에는 무엇이 있을까요? 21년이라는 시간은 한 사람의 연예인으로서의 성장뿐 아니라 시청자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을 형성하는 기간이기도 합니다. 매 작품마다 변화를 시도하고 끊임없이 대중에게 즐거움을 선사하는 모습은 단순한 연예 활동을 넘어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기도 합니다. 이러한 노력과 시간이 만들어낸 결과는 단순한 수상 그 이상의 가치를 지닙니다. 하지만 21년이라는 시간 동안 한 사람에게만 대상이 쏠리는 현상은 다양한 시각에서 논쟁을 불러일으키기도 합니다. 공정성, 다양성 부족에 대한 비판도 존재합니다. 물론 객관적인 데이터는 이러한 비판에 대한 반론을 제시할 수도 있습니다. 시청률, 화제성, 작품성 등 여러 지표에서 압도적인 성과를 거두었다면 수상 자격은 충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사람에게 집중되는 현상은 다른 연예인들에게는 기회 균등의 문제를 제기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신인이나 중견 연기자들에게는 대상 수상의 문턱이 더욱 높아질 수 있습니다. 또한 시상식의 권위와 공정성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는 목소리도 나올 수 있습니다. 특정 인물에게 쏠리는 관심은 다른 뛰어난 연예인들의 노력을 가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. 결론적으로 21년이라는 시간 동안 한 사람이 연예 대상을 받는 현상은 긍정적인 측면과 부정적인 측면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. 수상자의 압도적인 성과와 대중적 지지는 존중받아야 하지만 동시에 공정성, 다양성, 기회 균등에 대한 고민도 필요합니다. 연예 대상은 단순히 한 해의 성과를 평가하는 것을 넘어 연예계 전체의 건강한 발전을 위한 논의를 이끌어내는 계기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. 공정한 세상을 위하여.